봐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스킨 565고, 그리고 제일 처음에
듣고 있나 지금?
듣고 있어. 녹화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규토리 심은 거 하고 횃불 몇 개 박은 거밖에 없어서 지금부터 다시 할게요.
양념 자기를 위해
꼬고 꼬고
잘 안 먹고.
날 위해 만들었어.
응.
가자. 별거 없어요. 한 개 별거 없기 때문에 그냥 4화 시작할게요.
고생했나? 와, 얼굴이 와. 팽이비노.
살이 다 빠졌더라. 화장했다고.
왜 이렇게 그 아들 그 인생관리 철저히 그래서 그건 나도 들고 다녀야 돼.
자, 갸라도스. 가자.
그러면 1박 2일로 놀러 갔다 와. 그 굳이 이거 밥 차려주는 것도 아니고 1박 2일 가도 되지.
못 가겠어.
응?
못 가겠어.
와, 못 가게 하는데.
안 가도 되지.
자기 1박 2일 놀러 간다고 돈 주고 노는 게 어딨나?
난 진짜
야.
아, 참. 이거
용감하게 더 당당하게 재미있게 더욱 신나게 끝이 없는 모험의 시간 우릴 기다리고 있잖아.
아, 아.
서로 서로 믿음을 갖고 얼굴을 마주봐.
마이크 잘 들리죠? 거라 생각하고.
저 멀리 멀리 낯선 곳에서 만나는 친구들, 험한 이 길을 헤쳐가는 날 계속 지켜봐줘.
마이크 잘 들릴 거야 생각하고.
때로는 서로 라이벌이 되어 싸우기도 하지만 서로를 향한 우정을 위해 미소를 지어봐.
반짝반짝 빛을 뿜어라 꿈을 꾸는 우리 하늘 높이 날아올라라 그 순간을 영원히. 포켓몬 H. 씩씩하게 더 대담하게 용기 있게 더욱 힘차게 어제와는 달라진 나를 가슴 활짝 열고 느껴봐. 밝게 빛날 내일을 향해 계속 달려나가 계속 달려나가. 어제보다 더 강해진 나를 보여주고 싶어.
보여주고
빨갛게 물든 석양을 보며 내일을 약속해. 힘겨울 때나 쉬고 싶을 때는 내 어깨에 기대봐. 처음 그 마음 변하지 않고 내 곁에 있어줘. 보석처럼 빛날 눈동자 간직하고 싶어.
하고서
모험 속에 자라는 우리 꿈을 펼쳐나가자.
속에 사랑은 아
포켓몬 H. 씩씩하게 더 대담하게 용기 있게 더욱 힘차게 어제와는 달라진 나를 가슴 활짝 열고 느껴봐.
씩씩하게
밝게 빛날 내일을 향해 계속 달려나가 계속 달려나가. 포켓몬 친구들.
또 나오나
어, 호박이다.
또 나오나.
스킨이 없어져가지고 오유 때문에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laughs> 언제 만나도 재밌는 포켓몬 친구들.
좀 불편해서 호박색가?
언제 들어도 신나는 포켓몬 노래들. 포켓몬 세상에서는 우리 모두가 친구란 거 잘 알고 있죠?
옛날에 호박 얜
자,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모여요.
불편해 오유 좀 불편해서 호박
<laughs> 듣고만 있어도 행복해지는 포켓몬 노래를 들으면서 즐거운 하루를 시작하자고요.
오유 때문에.
준비됐어요? 자, 그럼 다음 노래 나와주세요.
이제 실도하기.
Electrode.
소풍 가는 구름아 내 마음 실어서 무지개 마을에 친구에게 전해줘. 눈을 맞추고 웃어주는 내가 좋아.
Voltorb.
이번 화에 뭘 할지 정해놓은 게 없어서 이번 화에 뭘 할지 정해놓은 게 없는데. 오늘은 그럼 일단 타고 다닐 수 있는 말 포니타를 잡아볼게요. 며칠 뒤에 가능할지 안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제 친구들하고 PC방에서 경도를 찍을 생각이에요. 마법 쓰레기.
언제까지나
쓰레기야.
그날을 위해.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 걱정 따윈 없어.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
내 친구랑 함께니까. 처음 시작은 어색할지도 몰라. 내 친구 피카츄 지켜줄 거라고 믿고 있어. 누구라도 얕보다가 큰일 나.
왜 싫어?
언제나 어디서나 피카츄가 옆에 있어. 약할 때나 강할 때나 피카츄가 옆에 있어. 너와 나 함께라면 우린 최고야.
얘를 해보려고.
언제까지나 진실한 마음으로 언제 언제까지나 하나가 되어
내가 이번에 잡아보려고.
언제 언제까지나
잡고 싶어서 잡아보려고 아,
최고가 되는 언제 언제까지나
내가 되지 않고 얘를 안 하지만 얘 잡아보려고 했어요.
그날을 위해. 포켓몬 마스터 내 꿈을 위한 다짐 외쳐봐. 지금은 초라해도 해내고야 말 테니까. 너무 힘들어 울고 싶을지 몰라.
아, 뭐야?
힘을 줘 피카츄. 날 일으켜줄 거라 믿고 있어. 우리 앞에 포기는 절대 없어. 언제나 어디서나 피카츄가 옆에 있어. 약할 때나 강할 때나 피카츄가 옆에 있어. 너와 나 함께라면 우린 최고야. 언제까지나 진실한 마음으로 언제 언제까지나 하나가 되어 언제 언제까지나 최고가 되는
어떤 아, 피카츄 왜 비겁했어?
언제 언제까지나
회복을 해.
그날을 위해.
잘못 누른 것 같은데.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플 야도란 피존 또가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마스터 벨트지? 아, 이런 소 한 마리 잡자고 내 마스터 벨트 잡았다고?
맞아. 산에서 들에서 때리고 뒹굴고 사막에서 정글에서 울다가 웃다가
짜증나.
서로 만나기까지 힘들었어도
우리는 모두 친구.
타네?
울랄랄라 너도 원하고 마주 잡은 두 손에
내가 원하는 걸
저번에 렉이 나?
맹세해.
힘을 내봐.
아, 저 친구가
그래 힘을 내봐.
용기를 내봐.
그래 용기를 내봐.
마스터볼 추가한 보람 있네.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아름다운 우리 추억 기억해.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너와 나 꿈을 위해 위해.
잘하고 있습니다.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따뜻한 햇살, 밝은 세상.
빨라서 그런지 빨라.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왜 또 안 먹지?
우리 모두 꿈을 위해.
물로 들어가자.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잠만보 리자몽 질퍽이 탕구리. 서로 가진 생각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
재밌는 얘기도 신나는 놀이도 짜증나고 싫증나고 울고 싶은 일도
서로 나누어주고 위로해주는
우리는 모두 친구.
돼지 겨울. 뭐야?
울랄랄라
내가 원하는 걸
와, 이게 FC 봐.
너도 원하고 마주 잡은 두 손에 맹세해.
힘을 내봐.
그래 힘을 내봐.
용기를 내봐.
먹어.
그래 용기를 내봐.
포니타 못 찾으면 그냥 켄타로스 잡고 끝낼 거예요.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서로를 위한 예쁜 마음 기억해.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너와 나 꿈을 위해 위해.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신나는 여행, 멋진 친구들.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우리 모두 꿈을 위해.
피카츄.
그렇지.
나 감기 걸린 피카츄. 콧물도 나고 나 열도 나고. 아이고 목이야.
사기꾼은 때려잡아야 해. 아, 사기꾼 너 죽어.
아이고 전화는 다음에. 피카츄.
에메랄드 한 개, 화살 4, 아니, 11개랑 안
우리 친구들은 감기 같은 거 걸리지 말고 언제나 씩씩하고 건강해야 돼요.
이런. 돼지 3마리만 잡아도 어쩌다 한 번씩 2개씩 나오니까 3마리만 잡아도 되는 걸 지금 에메랄드 한 개 잡아먹겠다고?
피카츄처럼 말이에요. 피카츄.
이런. 오, 포니타다. 내 대장간 없지?
난 나일 뿐이야. 누구도 나를 대신할 순 없어. 피할 수 없는 운명의 시간, 모든 걸 보여줄 거야.
4개.
이기고 지는 건 중요하지 않아.
왜 4개 개소리.
처음부터 우린 친구였으니까. 항상 이길 수는 없겠지.
안 돼, 포니타 있다.
다시 실망하지 않을 거야. 두 주먹 불끈 쥐고 다시 일어서서 내 맘속 날개를 활짝 펴보는 거야. 이렇게 나쁜 기억들은 다 잊어버려. 아침에 눈을 뜨면서 굳게 맹세해. 조금씩 커가는 내 모습 보여줄게. 환하게 웃는 내일을 붉게 타오른 저 태양처럼 변하지 않는 포켓몬 forever.
말이 별거 없어, 그냥. 저 캔타로스 또 있다. 캔타로스. 뭐야 얘? 왜 작아?
난 네가 아니야. 오직 나를 위해 달려갈 거야.
아까 많던 포니타 다 어디 갔어?
너의 눈동자 속에 비친 내 모습 자랑스러워. 끝까지 힘을 내 뛰어보는 거야. 그리고 멋지게 웃어보는 거야. 가끔 후회할 수도 있겠지. 하지만 돌아보진 않을 거야.
네.
어제의 일들은 모두 털어버리고 내일의 꿈들을 힘껏 불러볼 거야. 이렇게 나쁜 기억들은 다 잊어버려. 아침에 눈을 뜨면서 굳게 맹세해. 조금씩 커가는 내 모습 보여줄게.
오, 펠스.
환하게 웃는 내일을 붉게 타오른 저 태양처럼 변하지 않는
포니타도 있다. 뭐야, 얘 나?
포켓몬
12짜리가 있어. 오.
아,
살살 쳐.
딴 봐.
켄타로스 살살 살살.
어, 영화네 할아버지는
세게 안 때려도 되니까 살살 쳐.
할아버지가
오, 오, 큰일 났네.
깊게 숨쉬고 불어오는 바람을 느껴봐. 느껴봐. 오늘도 새로운 기분 또 다시 떠나는 여행.
친구가 있다는 건 정말 행복한 일인 것 같아. 그래, 맞아, 맞아. 이 세상 하나뿐인 너 누가도 바꿀 수 없어.
켄타로스
혼자서 가기엔 너무나 외로운 길.
꼬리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나에겐 힘이 돼.
파괴 포켓몬과 디안시 그거
지친 모습이 안타깝지만 조금만 더 힘을 내.
파괴 뭐였지?
마지막에 웃는 사람이 될 거야. 이미 난 알고 있어. 우린 정말 최고의 팀이야.
느낄 수가 있어. 네가 있는 곳
어디든 바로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한 거야.
라이츄가 왜 있어? 라이츄 잡아? 잡아봐라. 아, 찾긴 힘든 녀석이죠. 다음에 할게요. 다음에. 오이, 날쌘가?
다가올 내일은 조금 더 행복하길.
40인데.
지난 일은 다 추억으로 가슴 속에 남아.
난 지금 포니타로
언젠가 우리 헤어진대도 슬퍼하진 않을래. 너와 나의 약속 꿈들을 기억해.
파괴 포켓몬과 디안시에서
이미 난 알고 있어.
피카츄 꼬리 끝에 파괴 그거
우린 정말 최고의 팀이야.
느낄 수가 있어.
이레타르
네가 있는 곳
어디든 바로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한 거야.
꼬리 끝에서 살짝 돌렸습니다. 끝에 켄타로스 꼬리 보니까 갑자기 슬퍼지는 것이지. 아야. 어? 포니타
언제나 내 곁에 있어.
야호.
항상 널 잊지 않아. 만나서 반가워. 케인 귀엽고 재미난 내 친구.
아, 빨라서 벌써 왔네.
힘겨운 순간에 눈물 닦아주는
라고. 쳤죠?
친구가 항상 내 곁에 있어. 멈출 순 없어.
없어.
다시 시작한 여행을. 이제 조금만 더 기다려. 모험이 끝나는 날, 나를 향해 빛나는 또 다른 내일을 향해 끝없이 달려가.
아, 머리가 얘 너무 커. 어? 스캔 돌아왔다. 아, 한 번 죽으니까 스캔 돌아왔네.
Yeah. 내일 또 새로운 세상이 멀리서 날 부르네. 매일 커져만 가는 마음속 내 꿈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 새로운 날 위해.
에? 오라이. 1.7.2 이상을 날 때 일체라서 렉이 안 걸리는데 5 올렸어가지고 안 되고
우울한 얼굴이야 비추. 웬일인지 슬퍼 보여.
5.2 버전이라 그런지
우울한 얼굴이야 비추.
날면 렉 걸려서 튕길 때도 있고 그러니까
무슨 일 있는 거니? 비추가 슬프면 나도 슬퍼. 어떻게 해야 비추를 웃게 만들까? 귀엽고 착한 비추. 누가 비추를 화나게 했나?
말 타고 가요.
비추가 화를 내면 무서워. 전기, 까치, 찌리, 로켓단을 나올까지.
타고 날 수 있는 게 내가 알고 4개, 시조트 2밖에 없어.
모두 모두 우리 모두 한 마음. 비추 나란히 나란히 줄을 서서 비추 웃어봐라 대작전. 조롱조롱 빛나는 두 눈 아기자기 아기자기 정다운 얘기 당구리 당구리 지휘 맞춰 마리미 노래 불러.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라 마리. 귀여운 비추 보고 싶어 미추. 웃어봐 원추 내 잡아봐 캐츄. 리듬에 맞춰 너도 나도 춤춰. 예쁜 꽃 아래 꼭 같이 춤을 춰. 이래도 비추가 웃지 않는다면, 만약에 비추가 웃지 않는다면 비추 미추 원추 캐츄.
그러니까 옆돌리 딱 잘리지. 내 이마에 자꾸 막 내가 딱 잘라. 뭐 그냥 왔는데 그냥 죽죠.
야, 그 파자마 빨리 좀 바꿔. 던져라. 그 어저께 방구 너무 많이 끼면 안 된다.
오늘 두 마리 잡았으니까 두 마리만 꺼내죠.
와, 포켓몬스터다!
원래 다 꺼내는데
피카츄랑 함께
노래 불러.
파이리도 함께
아, 불러 불러.
괜히 심심할 땐
5화엔 가능하면 한번 지옥까지 가서,
너무 신난다.
벌써 끝났어요? 되게 빨리 끝난다. 이야, 나오네.
피카 피카 포켓몬스터.
우와, 또 틀어준다.
피카츄랑 함께
노래 불러.
로켓단도 함께 불러 불러.
재미있게 놀 땐
와, 내 노래 넘나.
이 노래는 네가 불러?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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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켓몬스터.
네, 어쨌든 여기까지 포켓몬 모드 4화였는데요.
또 안 틀어줘요? 끝났다.
오늘 포니타와 켄타로스를 잡아봤는데, 레벨 12짜리 포니타가 더 크네. 어쨌든 여기까지였습니다. 빠이빠이.